이번 주말 어디로 가시나요? 이 시간 금용사 다정스님과 함께 원효성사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봅니다.
원효 스님의 발자취를 찾아가는 여정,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 천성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통도사의 말사인 원효암입니다. 원효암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육백사십육 년 원효 스님이 창건한 유서 깊은 천년 고찰로 해발 칠백오십 미터의 천성산 정상 부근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양산 팔경에 속하는 천성산 정상은 원효봉이라고도 합니다. 천성산은 봄에는 철쭉축제와 가을에는 은빛 억새가 반짝이는 양산의 숨은 명소입니다. 이십삼 년 봄까지 지뢰 제거 작업으로 폐쇄되었던 천성산 일봉, 원효봉이 다시 개방되어 많은 산악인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천성산 정상 부근에 군부대가 있어서 민간인의 출입이 통제되었다고 합니다. 그때는 일반 차량은 특정일이 아니면 출입이 불가해서 원효암으로 올라가는 셔틀버스가 하루에 다섯 대 내외로 운행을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군부대가 이사를 하여 통제가 해제되어 정상 인근까지 차량 출입이 자유롭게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길도 비포장에서 아스팔트 포장길로 바뀌어서 경사는 좀 있지만 길은 엄청 좋아졌습니다. 보통 때는 통도사를 많이 갔었지만 원효암의 길이 바뀌고 정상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해졌기에 원효암이 가까워졌습니다. 주차장에서 원효암까지는 육백 미터 정도의 거리를 걸어가야 합니다. 표지판에서 원효봉까지는 일 점 사오 킬로미터라고 하니 정상을 도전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산 정상은 원효 스님이 이곳에서 화엄경을 설하셨기에 화엄늪이라고 불리우는 정상의 늪지대와 산이 높고 나무가 없는 산이라서 해돋이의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맑은 날이면 멀리 부산과 일본의 대마도, 양산과 울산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천혜의 경관을 자랑하고 있는 곳입니다. 정상 주변의 등산길에서 보이는 푸른 하늘과 산이 맞닿아 있는 듯한 풍경은 멀리까지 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지뢰가 있는 곳도 있다고 하니 등산로로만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효암의 대웅전에는 약사여래를 모셨습니다. 이 석조 약사여래 자상은 불상 조성기에 따르면 원래는 통도사 약사전에 봉안되었으나 말사인 원효암으로 옮겨진 것이라 합니다. 복장유물에는 순치 오 년, 즉 천육백사십팔 년이라는 연대가 밝혀져 있어 조선시대 석불연구의 중요한 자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원효암 법당 동쪽 면의 암석에는 마애 아미타 삼존불 입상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이 마애불은 천구백육 년에 제작되었으며 이천오 년에 경상남도 유형문화재로 지정되었는데요. 우협시 보살상의 우측에 세존 응화 이천구백삼십삼 년 사월 일일이라는 명문을 통해 천구백육 년이라는 조성 연대가 확인됩니다. 상단부에 나무아미타불이라고 음각되어 있어 본존의 이름이 아미타불임을 알 수 있고 좌측에 관세음보살, 우측이 대세지보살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시주자들의 이름이 음각되어 있어 그 상세함을 알 수 있습니다. 마애불의 특성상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 전체적으로 이끼가 많이 끼어 있고 금이 가기도 하고 비바람에 마모가 심하지만 전반적으로 상태는 사-, 양호한 편입니다. 이제는 차를 타고 편하게 올라갈 수 있는 천성산 원효암 사찰 순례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금용사 다정스님과 함께했습니다.